안녕하세요, 썬입니다. 저는 아르헨티나 이과수 폭포를 모두 마치고 이제 브라질 쪽에서 보는 이과수를 여행하고 있습니다. 머지않은 시내에서 투숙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이과수 국립공원에 와서 티켓을 구입하고 입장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버스로 본인이 원하는 코스를 갈 수 있어서 무척 편리합니다. 그러나 많이 기다려야 되는 어려움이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첫 코스부터 걸어서 다니며 각 view point마다 들려서 조망하였습니다. 아르헨티나보다 훨씬 단조롭고 일직선으로 능선을 타고 계속 가면 view point가 나와 아주 걷기 쉬웠습니다. 첫 번째 view point입니다. 각 전망대마다 아주 보기 좋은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 좋은 곳에서 촬영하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동영상 찍는 거야?
각 이것도 아르헨티나와 마찬가지로 악마의 목구멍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근접거리에서 볼 수 있으나 옷을 젖는 것은 당연히 감수해야 합니다. 저는 가까이 가도 방수 카메라가 아니어서 그냥 멀리서 촬영하는 것으로 대신했습니다.
이십 퍼센트요? 이십 퍼센트.
이곳은 폭포 맨 위쪽에 갈 수 있어서 폭포가 만들어지기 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강의 규모가 어마어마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이것도 자연의 복으로 각종 야생 동물들이 사람들을 무서워하지 않고 마음대로 활개를 치고 있고, 사람들 또한 야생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무서워하지 않고 있어 보기 좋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셔틀버스를 타고 공원 입구까지 갑니다. 이곳은 셔틀버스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 너무 편리하고 구경을 다 하고 돌아가는 길이 훨씬 가볍게 느껴집니다. Well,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watching this video today.